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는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개발로 향후 높은 미래가치와 우수한 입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는 두 개 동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첫 번째 블록은 3-6블록, 대지 위치는 서울특별시 중구 입정동 97-8번지 1원으로 대지 면적은 840평에 규모로서는 지하 6층, 지상 20층, 생활형 숙박시설 396실이 한 블록에 있으며, 또 다른 한 구역은 3-7블록, 대지 위치 서울특별시 중구 산림동 275-3번지 1원으로 대지 면적은 660평 정도를 가지고 있으며, 규모는 지하 6층, 지상 20층, 생활형 숙박시설 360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 교통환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저희 현장에서 500m 안에 을지로 3가역과 4가역이 위치하고 있고요. 종로 3가역은 10분 안에 갈 수 있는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있습니다. 충무로역 또한 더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저희는 1호선, 2호선, 3호선, 5호선 4가지 호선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위치입니다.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개발로 향후 높은 미래가치와 우수한 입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현장 부근에 10만여 개의 회사가 위치해 있으며 10만 명이 넘는 근무 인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개발 환경으로는 지금 노후화되어 있는 세운상가 일대를 블록을 나누어서 새로운 개념으로 깨끗하게 정비사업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시작하는 마당이기 때문에 나중에 진행되는 사업보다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는 지하 6층서부터 지상 20층까지로 되어져 있으며, 지하 같은 경우는 기계실과 주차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층하고 2층 같은 경우는 부대시설과 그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고, 3층에서부터 20층까지 생활형 숙박시설 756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원룸 같은 경우는 계약면적 18평, 전용면적 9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서비스 면적은 1평 이상의 서비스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5룸 같은 경우는 계약 면적 같은 경우가 24평, 전용 면적 같은 경우가 12평, 여기도 서비스 면적이 1평 이상이 들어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투룸 같은 경우는 계약 면적은 30평이고요. 지금 전용 면적으로는 15평, 여기도 서비스 면적은 1평 이상의 서비스 면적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는 커뮤니티 시설도 최상으로 준비하고 있는데요. 와인바, 식바 같은 라운지존을 비롯하여서 헬스클럽이 다고 있는 피트니스 시설, 또 공연과 영화 감상을 할 수 있는 스튜디오존까지 준비되어 있고, 마지막으로는 호텔급 맞춤 서비스까지 모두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는 상품입니다. 지금까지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주위 종사자가 65만 명이 근무하고 있고 관광 수요도 매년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또한 세운지구의 재정비 사업으로 인해 토지 공시지가도 꾸준히 상승 중에 있기에 투자 가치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보충 설명을 원하시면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이왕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